아이들한테 소리 한번 지르고 나면 잠시 잠깐 마음이 후련한 듯 또 하다가 아, 죄책감이 막 온몸을 휘감고 도는 그런 기분 저만 느낀 거는 아니죠. 네, 오늘의 주제는
마마
안녕하세요. 이십이 개월 아이들을 키우며 오늘 하루도 고군분투한 고군분투맘, <laughs> 경력 단절맘. 앞에 붙일 게 참 많네요. 최현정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엄마의 죄책감 이야기를 꺼냈는데요. 오늘도 저는 죄책감으로 가슴을 부여잡았네요. 네, 오늘의 주제는 엄마의 죄책감입니다. 이건 해외 구독자를 위한 겨냥한 <laughs> 자막까지 해봤습니다. 거슬러 올라가 보면 임신 초기였던 것 같아요. 아직 뱃속에 아이들의 존재감을 느끼기도 훨씬 전, 그러니까 배가 불러오기도 훨씬 전이었는데 커피 한 잔에 라면 한 봉지에 그때 그 감정을 드리게 되죠. 아, 아기야 미안하다. 그 라면 스프 알갱이 하나하나만큼이나 미안하다는 말을 막 하게 했던 것 같아요. 그 msg 덩어리만큼 너에게 미안해 라고. 음, 만약에 아이 피부가 조금 거칠어 보이면 그때 먹은 라면 스프 때문인가? 우리 아이 아토피기가 있는데 혹시 내가 임신 중에 먹은 그거? 이런 생각 하시죠? 이 죄책감이라는 게 희한하게도 한번 마음에 들이면 그럴 필요가 없을 때조차도 그냥 불쑥 올라오는 어떤 성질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때로는 저도 이걸 내가 미안해해야 하는 걸까? 라고 논리적으로 생각해보면 별로 아닌데도 제가 미안한 감정을 품고 있는 순간을 발견합니다.
마마
제 친구 이야기. 아, 제 친구는 워킹맘이에요. 아침 일찍 나가서 밤 늦게야 아이를 만납니다. 음, 친구 얘기를 듣다가 저도 모르게 무심코 그렇게 얘기한 것 같아요. 아, 야, 너도 힘들겠다. 애한테 미안하고. 애도 너무 힘들겠다. 그 표현이 참 지금 생각하면 너무 무감각한 표현이었던 것 같은데 친구의 답변은 제 뒤통수를 땅 때리는 기분이었어요. 아니, 뭐 미안해하지 않을 건데. 나는 너의 엄마이기도 하지만 또 동시에 회사 다니는 회사원이기도 해. 아침에 일어나 너를 어린이집에 데려다주고 회사에 갈 거고 회사 끝나자마자 또 너를 보러 갈 거야. 근데 그 시간이 다른 아이들보다 길 수 있죠.
그치만 그게 나야. 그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거죠. 아이한테 미안해하는 감정 없이 음, 일찍 가고 늦게 와야 하는 그 상황을 설명해주고 아이는 그대로 흡수하고요. 지금 그 아이는 너무나 건강하고 씩씩하고 의젓하게 아, 보면서 너무 대견했어요. 잘 자라고 있고요. 그리고 아직 일곱 살인데도 엄마 마음도 잘 헤아릴 줄 아는 정말 의젓한 아이로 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솔루션? 아, 이건 영어 자막을 안 했네요. 첫 번째, 내가 이런 아이를 향한 죄책감을 가지고 있나? 체크. 두 번째, 이 감정이 쓸모가 있나? 나에게 혹은 나의 아이에게 필요한 감정일까? 대부분 답변은 아니오로 나오는 것 같아요. 저도 그렇더라고요. 내가 아이에게 정말 미안해해야 하는 순간과 거짓된 미안한 쓸모없는 미안함을 가지는 순간이 구분이 안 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과감히 삼 번. 나한테 필요 없다. 아, 햇볕에 묵은 이불을 털어내듯, 그럼 거기서 정말 쓸모없는 비듬 각질 우수수 떨어지듯 떨어져 나가도록 툭툭 털어내기로. 오늘의 엄마 마음 어루만지기 맘맘티비는 여기까지. 맘맘티비는 매주 금요일 저녁에 업로드됩니다. 나의 고군분투 엄마 되기 이야기, 여러분의 이야기도 궁금해요. 댓글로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